고가하고 진맵골? 그러죠. 아, 이거 뭐라고 긴장되지? <laughs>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리드 삼각김밥의 모욕이라고요? 오, 오, 나 빌드 왜 이러지? 저 빌드 이상해요. 팀전 너무 오랜만이라 그런가 봐. 오! 오! <laughs> 이겼다. 백기사 카오스한테 안 되죠? 아, 이거 좀 그만해요. 이거 몇 번 하는 거야?
전 뉴비예요.
<laughs> 저도 만만치 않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오! 만만하다. 만만한 김엔지. 괜찮아, 이 정도면 쫓아갈 수 있죠? 오! 벽을 밟다가 혓바닥 다 까졌는데? 이거 오늘 뽑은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왜 이래? 우리 이제 어려운 거 말고 달리기 할까요? <laughs> 아니, 나 왜 이렇게 못해, 뭐야? <laughs> 아니, 24초 뭐야? 아, 오늘 이제 어려운 거 그만하고 이제 쉬운 거 할까요? <laughs> 삼각김밥이라 그렇다고요? 에이씨. 저 지금 삼각김밥에 불닭소스 발라놨거든요? 삼각김밥이지만 지금 머리에 불닭소스 발라놔가지고 존나 세다고요? 날개도 닭날개 끼고 있죠? 보라색 너무 세련됐지 않나요? 그런 시대에 뒤떨어진 백기사 색상과는 격을 달리한다고요? 아이, 이렇게 아웃으로 돌아나. 우후. 아이, 뭐 이상한 거 하세요. 오케이. 딜 걸렸나? 라인 실수 크게 났네요. 이번엔 아까와는 다르다. 오! 오! 뭐야? 오! 오!
<laughs> 저게 바로 반전 플러스 반전인가? 하, 제가 이겨버렸네요. <laughs> 저 왜 떨어져요? <laughs> 이게 바로 심리적 압박이라는 거죠. 자, 맵도 골라주세요. 백기사 쓰레기라고요? <laughs> 안 돼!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님은 지금 백기사 우호자라고요. 아, 정말 방송사고잖아요. 아, 이럴 수가, 이럴 수는 없어. 로비 한번 합시다. 로비. 로비를 이제 56초를 찍었거든요, 최근에. 그래서 자신감이 좀 생겼습니다. 오, 오, 저 사이로 들어갔네. 와, 이걸 살아? 아니, 백기사 저거 개밥 아니에요, 진짜로? 몸싸움 개밥 아니에요? 저걸 어떻게 밀고 가? 아니, 이거 왜 저번이랑 똑같지? <laughs> 아, 이겼죠? 뭐야? <laughs> 뭐야, 왜 드래프트 안 빨려? 아! 똑같이 졌네? 아, 나 이 맵 고르지 말아야겠다. 아. 으아. 아니, 0.01초 미친. 아, 0.04초. 아니, 사기치지 마세요. <laughs> 아, 저 뭐야. 몇 대 몇이지? 3대 2였나? 오, 뭐야. 오, 운 너무 좋았다. 오, 오, 배지 사랑해요. 저쪽에. 아, 4초 까비. 하, 제가 말했죠? 한 번도 안 잡힌다고. 첫발 인정. <laughs> 아, 그만 와. 아, 카톡 때문에 말렸어요. 이거 지면 카톡 때문.
변명 따윈.
어림도 없다. 암!
오케이. 이러면 안 된다고요? 자, 제가 촬영할게요. <laughs> 뭐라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이상한 거 그만 꺼내요. <laughs> 아, 그래. 동의문까지는 인정. 동의문 인정.
바나나 껍질 밟으면 바보.
아, 이거 너무, 너무 아까 실수가 너무 컸다. 아. 어디 보자. 아, 마지막 맵 뭐 해야 되지? 아이, 아이씨. 아! 아, 차오스 개, 카오스 개똥차. 아니, bulk up 좀 그만해요. Bulk up도 적당히 해야 멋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하하하하하하하하.